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듣기만 해도 지금 사연자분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끔찍할지 짐작이 되는 그런 사연입니다. 모쪼록 사연자분이 이제는 자기만의 삶을 사시기를, 그리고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친정과도 인연을 끊어버렸고 남편과도 이혼을 한 여성입니다. 훌훌 다 털어버리고 나만을 위해 이제는 살아가 봐야지 하고 다짐을 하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마흔이 넘은 나이에 친정 식구들과도 인연을 끊어버리고 남편과도 이혼을 한다는 것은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몇 번을 심사숙고했고 몇 번을 다시 생각을 고쳐먹었고 그래도 내 식구들이고 내 남편이니 내가 품어야지 생각을 했었는데 저런 사람은 지금껏 호구 중에 호구였나 봅니다. 그들은 항상 제 앞에서 그랬습니다. 제가 있어 든든하다고. 저런 사람이 있어서 힘든 일이 있어도 꿋꿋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거라고. 그리고 항상 제게 고마운 마음을 표시했었습니다. 고맙고 미안하고 면목 없고 죄송하고 항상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었지요. 버거운 환경이었고 제가 짊어져야 할 짐들이 너무 무거워서 내려놓고 싶었던 적 한두 번 아니었으나 그래도 내 식구니까, 내 피부치들이니까 도와줘야 하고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간사한지 처음엔 그들도 제게 고마운 마음과 죄스러운 마음 품었겠으나 점차 모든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더군요. 제 앞에서 죽은 소리 하면 어쩔 수 없이 제가 손을 내밀어 주니까 말이지요. 결국 모두 다 똑같은 것들이면서 저를 가운데 두고 서로 쌈박질을 해대더군요. 우리가 덜 힘들게 했다. 니들이 더 힘들게 했다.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를 탓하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제 눈에는 다 똑같은 것들인데 경중의 차이는 물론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제게 짐이 된 것 매 한 가지인데 어쩌면 저렇게 자기들을 모를까, 어쩌면 저렇게 어리석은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인간의 탈을 쓰고 짐승보다 못한 짓을 하는 그들을 보면서 기함을 했습니다. 서로 삿대질을 하면서 그렇게 싸우더군요. 제 앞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덜 힘들게 했다. 네가 더 힘들게 한 거다. 너야말로 양심이 없다. 그래도 나는 양심이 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 돗대기 같은 시장통 한가운데에 저는 서 있었고 그들은 머리채만 붙잡지 않았지 마치 싸울 기세로 서로를 물고 뜯는데 그때 결심이 서더군요. 이 인간들하고는 다시는 보지 말아야지 하고 말입니다. 이보게, 내 딸이네. 내 딸 돈 내가 좀 쓰겠다는데 자네가 무슨 상관인가? 내가 자네 돈 달라고 했나? 내 딸년 돈 달라고 한 거잖아. 애미로서 내가 낳은 딸년한테 내가 그 정도도 못 바래? 누가 들으면 자네는 우리 딸한테 엄청 잘했고 나만 우리 딸한테 빈대처럼 붙어 산 거라고 생각을 하겠구만. 자네도 그렇고 하다못해 자네 집안도 그렇고 다 우리 딸년 등에 업혀서 뜯어가고 또 뜯어가고 하지 않았나? 사람들이 양심이 있어야지. 어디 귀한 딸 데리고 가서 그 고생을 시켜? 자네야말로 양심이 없는 거야. 아니 나는 자네만큼은 아닐세. 어디서 종주목을 들이대고 감히 장모한테 큰 소리를 치고 있어? 딸, 네가 이야기해봐. 엄마가 더 잘못했니? 아니면 네 남편이 더 잘못했니? 네 거지 같은 시댁이 더하면 더했지. 엄마는 그래도 그만큼은 아니었잖아. 얼른 네가 말을 해봐. 딸, 엄마한테 주는 돈이 아까웠어? 아니지? 엄마는 너의 엄마야. 너를 낳아준 엄마라고. 장모님, 장모님이야말로 결혼한 딸내미한테 빨대 꽂아서 쪽쪽 빨아대는 사람이었으면서 지금 누구를 비난하는 겁니까? 이 사람을 낳은 분이라고요? 이 사람 저랑 결혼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미 이 집안에서 나온 출가 외인이라고요. 그럼 누가 더 가깝겠습니까? 결혼 전엔 장모님이 우선이었겠지만 결혼 후에는 제가 이 사람하고 가족입니다. 제가 이 사람의 보호자이고요. 제가 더 했다고요? 장모님이야말로 너무 모르시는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이 친정 일로 얼마나 속을 끓였었는데 해도 해도 줘도 줘도 끝나지 않는 친정 때문에 얼마나 마음을 다쳤었는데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시는 겁니까? 장모님이야말로 저한테 종주목을 들이대고 따지지 마십시오. 이 사람은 제 사람입니다. 저희 집안 사람이고 이 사람의 보호자는 장모님이 아니라 바로 저라고요. 여보, 안 그래? 내가 더 심했어? 아니잖아. 장모님이 제일 심했잖아. 당신 장모님 때문에 항상 고민했었잖아. 출가 외인인데 당신한테 기대면서 사시니까 그걸 가장 힘들어 했잖아. 당신이 말해봐. 누가 더 심했었는지. 나야, 장모님이야. 아니, 누구냐고. 당신 누구 때문에 더 속을 끓였었냐고.
왜 저들이 저렇게 목소리를 높여가면서 싸웠냐면 친정 엄마는 엄마대로 제게 빌붙어 살았었고 남편과 시댁은 그들대로 제게 빌붙어서 살았었는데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은 채 상대방의 잘못만을 들먹이며 네가 더 잘못했다, 네가 더 빈대 같았다 라고 싸웠던 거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제가 가장 못난 사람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식구니까 그렇게 해야 하는 거라 생각을 했었고 제가 옳은 길로 가는 거라 생각을 했었답니다. 그런데 결국엔 싸움을 붙인 당사자가 되어버렸네요. 돈은 돈대로 쓰고 어느 누가 잘못했다, 어느 누가 더 빈대 같았다라는 것을 판단해줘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된 것이었죠. 결혼을 하고 친정 엄마는 항상 제게 돈을 요구했습니다. 결혼하지 않고 집에 콕 박혀서 사는 남동생 때문에 걱정이 많았던 엄마를 저는 모른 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동생이 자식 노릇을 좀 해주었으면 좋았으련만 몸도 좋지 않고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져 있던 남동생은 오직 방 안에만 있는 그런 아이였거든요. 병원도 다녀보고 약도 먹여보고 상담도 해보았지만 남동생은 자신의 병을 이길 의지가 없는 건지 번번이 희망 앞에서 좌절을 하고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기 전부터 친정의 모든 가계 경제는 제가 책임을 지고 있었는데 결혼을 했다고 해서 내 인생 살겠다고 모른 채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 부분은 남편과 결혼하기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었고 남편도 당연히 친정을 돌보아야 하는 것이라고 적극적으로 저를 독려를 하고는 했었습니다. 제가 번 돈 제가 지원을 하는 건데 결혼하고 나서도 친정을 돌보아야 하는 저와 결혼을 하겠다. 그리고 네가 결혼을 하고 나서도 친정 돌보는 것에 내 일절 간섭 안 하겠다 하는 남편에게 고마웠습니다. 무슨 정신에 그랬는지 모르겠으나 당시에는 그런 마음이 들었었지요. 그리고 남편의 말도 한몫했습니다. 남편은 제게 자주 그랬었거든요. 남의 집 가정 뺏어오는 거 아니라는데 실질적으로 당신이 당신 집안에선 가장이잖아. 결혼했다고 해서 어떻게 당신 집안을 나 몰라라 하겠어. 그건 자식된 도리도 아니고 만일 당신이 결혼을 했다고 해서 처갓집 나 몰라라 하면 내가 욕먹는 거야. 원래 당신이 했던 대로 그렇게 하면 돼. 그리고 만일 당신이 감당하기 힘들 때가 오면 꼭 나한테도 말해주고. 이젠 당신 혼자만 짊어지고 가는 짐이 아니라 나 역시도 짊어져야 하는 존재들이니까. 우리 열심히 살자. 그리고 내가 당신한테 든든한 남편이 되어줄게.
그렇게 든든한 역할을 하겠다는 남편은 신기하리만큼 말은 그럴싸했지만 경제 능력이 그다지 좋지는 않았습니다. 회사에서도 치이는 것 같았고 매일 일을 때려치우고 싶다는 말을 했었고 건드리는 주식마다 과한 욕심을 부려서 망가지기 일쑤였었고요. 그래도 제가 버니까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어가고는 했었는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한두 번 카드값이 못 내겠다, 현금이 돌지를 않는다, 이번에는 월급이 밀려서 돈이 없다 등등 이야기를 하면서 제게 돈을 요구하기 시작하더군요. 내 남편이고 내 사람인데 응당 내어주어야지요. 그런데 그게 한 번, 두 번 이어가더니 나중에 너무 당연하다는 듯 돈을 가져가는 겁니다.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도 마찬가지였어요. 돈 잘 버는 며느리 드렸다고 이것저것 요구를 하시는데 제가 열 번 해드렸다가 한 번 정도 거절을 하면 시어머니는 제게 소리를 질러가며 악을 썼습니다. 친정에는 그렇게 잘도 주면서 시댁에는 지금 아까워 이러는 것이냐고 말이지요. 그러면서 제게 찰싹 붙어있는, 제게 지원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돌아갈 수 없는 친정 욕을 그렇게 하시더군요. 상황 다 알았고 그런 며느리였다는 거 다 알면서 말입니다. 네, 이럴 줄 알았다. 친정에는 그렇게 다 갖다 바치면서 시댁에는 아깝다 이거니? 어느 누가 결혼한 며느리가 친정에 그렇게 돈을 빼돌려? 네가 번다고 그게 다 네 돈이니? 너는 결혼한 사람이야. 그럼 네가 번 돈은 우리 아들 돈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결혼을 해서 우리 집 식구가 된 것이니 그 돈은 내 돈이나 다름없는 거다. 내가 말을 안 하고 그냥 오냐오냐 해주니까 니네 친정은 도대체 언제까지 너한테 붙어먹을 생각이라니? 결혼해서 출가 외인인 딸내미한테 빈대붙어 사는 게 부끄럽지도 않다니? 아이, 그리고 네 동생 일부러 지금 쇼하는 거 아니야? 일하기 싫으니까. 지가 일을 안 해도 지 누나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지금 빈둥대고 있는 거 아니냐고. 너 더 이상 친정에 지원하지 말아라. 어디 감히 며느리가 친정에 그렇게 돈을 빼돌려? 남들 집안 같았으면 너 소방 맞아도 벌써 맞았을 사람이야. 어느 시댁이 너 같은 며느리를 두고만 보니? 돈이 친정으로 줄줄 새어 들어가는데 어느 시댁에서 그걸 보고만 앉아있어. 저런 사람을 한가운데에 세워놓고 친정도 그랬고 남편도 그랬고 그리고 하물며 시어머니까지 제게 손을 벌리기만 하는데 너무 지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누구 하나 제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았고 그 누구 하나 말은 고맙다, 면목 없다 했지만 그 말을 진심으로 하는 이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다들 제게 덕지덕지 달라붙어서 이걸 해줘라, 저걸 해줘라. 저들에겐 그렇게 했으면서 왜 나한테는 안 해주는 것이냐, 나를 덜 신경 쓰는 것이냐 라고 오히려 제게 서운함을 이야기했었지요. 견디다 견디다 억지로 질질 끌려가던 저는 어느 날 이게 무슨 짓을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인생은 하나도 없고 남의 인생을 보살펴주기 위해서 정작 보살펴야 할 내 인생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오직 남을 위해서 살아가고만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그런 생각이 확실하게 더 든 건 바로 제 친정 엄마와 남편이 서로 다투는 모습을 보았을 때였었습니다. 아, 지긋지긋하다. 이 굴레를 벗어나고 싶다. 좀 어지간히 해야지. 언제까지 다들 내게 의지하면서 살겠다는 심산인 건가? 라고 말이지요. 친정을 바라보면 친정 식구들 나름대로 안쓰럽고 남편을 보면 남편 나름대로 또 안쓰럽고 시어머니를 보면 시어머니 나름대로 또 안쓰럽고 정작 가장 안쓰럽고 불쌍한 인생은 저였는데 저란 사람이 가장 가련한 사람이었었는데 저는 몰랐었던 거였습니다. 버티고 버티던 힘이 다 떨어지고 내가 이들을 걷어 먹일 수가 없을 지경이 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나라고 언제까지 이렇게 몸을 굴리면서 살 수 있는 것은 아닐 텐데 나라고 언제까지 돈이 잘 벌린다는 보장도 없을 것이고 나도 점점 기력이 딸려가는데 그런 생각이 드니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만일 내 힘이 다 떨어지면 누가 나를 보살펴 주는 거지? 그때는 저들이 나를 보살펴 주는 것인가? 라는 의구심도 들었고요. 빽빽 소리를 질러대는데 너무 귀가 아파서 두 귀를 막아버리고 얼굴을 손으로 감싸 쥔 채 주저앉았습니다. 주책 없이 눈물이 나오려고 했고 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혈육도 그리고 남편도 모든 것을 말이지요. 저는 귀를 막은 채 다들 좀 그만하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좀 조용히 하라고 그 입 좀 닫으라고 소리를 냅다 질렀어요. 그리고 다들 똑같다고 내가 느끼기엔 누가 더 했다, 누가 더 나를 힘들게 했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다들 짐이 없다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둘 다 똑같아. 왜 둘이 싸우고 난리야? 왜 둘이서 피해자인 척 하냐고. 내가 피해자인데. 지금까지 당하고 산 건 바로 나인데 남은 혼자서 모든 걸 다 했는데 왜 둘이서 난리냐고. 엄마, 그리고 당신 서로 삿대질하고 목청 높여가면서 싸울 시간에 과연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각자 생각을 좀 해봐. 서로 탓하지 말고 각자가 그동안 얼마나 나태하게 살았었는지 그걸 생각해 보라고.
내가 미친년이지. 내가 돌았던 거였지. 혈육의 정에 이끌려서 연이 닿은 관계에 이끌려서 이리저리 끌려만 다닌 내가 정신이 나갔던 거였지. 엄마, 나도 좀 살게요. 나도 좀 내 인생 좀 살아볼게요. 나 그동안 잘했잖아. 이 정도 했으면 되지 않아? 얼마나 더 잘해야 하는 건데? 얼마나 더 해주고 얼마나 더 보살펴줘야 엄마도 그리고 동생도 자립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나도 늙어요. 그리고 나도 힘들어요. 그리고 당신도 그래. 팔다리 부러진 것도 아니고 몸이 성치 않은 것도 아닌데 왜 당신은 열심히 살질 않는 거야? 내가 다 하니까 그냥 달라고 하면 주니까 그게 버릇이 된 거야? 그냥 내 앞에서 면목 없다 말만 하면 내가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게 습관이 되어서 이러는 거야? 어머니 나한테도 그러시더라. 친정에 돈 빼돌리는 그런 막 나가는 며느리라고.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니? 내가 친정에 돈 빼돌리는 그런 막 나가는 며느리라고 생각하는 거냐고. 더 이상은 힘들어서 나도 못 해먹겠다. 이 빈대들, 이 거렁뱅이들, 내 인생에서 좀 나가줘라. 나도 나를 위해서 좀 살고 싶으니까. 이제 그만 내 인생에서 꺼져달라고. 혈육도 필요 없고 남편도 다 필요 없어. 이제는 내가 좀 살아야겠어. 이러다가는 내가 죽을 것 같다고. 어쩜 이렇게 다들 양심이 없니? 어쩜 이렇게 다들 니들 생각만 하니? 죽어라 버티고 있는 내가 당신들 눈에는 보이질 않는 거니? 안 보이는 거니? 아니면 애써 안 보이는 척을 하는 거니? 목 놓아 이야기를 하는데도 남편과 친정 엄마는 반성의 기미도 없이 또 서로를 향해 삿대질을 했습니다. 남편은 친정 엄마에게 그러더군요. 장모님이 얼마나 이 사람을 힘들게 했으면 이 사람이 다 포기하겠다 하냐고 말이죠. 장모님 때문에 본인이 피해를 보게 생겼다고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이냐고 그리 말을 하더군요. 친정 엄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 남편 때문에 그리고 시댁 식구들 때문에 당신 딸이 지쳐서 그 화가 자기한테 미치는 것 같다고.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이냐고. 그리고 시댁에 당신 딸만큼 잘하는 며느리가 세상에 어디 있냐고. 그럼 마음이라도 편안하게 만들어줬어야 한 건데 네가 그렇게 해줬냐고. 네가 남편 노릇을 잘했으면 지금 제가 이 정도까지 갔겠냐고. 그리 말을 했습니다. 나를 반으로 잘라. 그래서 나눠서 쓰라고. 반쪽씩 각자 가지고 있으면서 알차게 부려먹어. 그럼 서로 탓도 안 할 거 아니야? 그럼 싸우지도 않을 거 아니야?
친정과는 인연을 끊어버렸고 남편과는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을 할 때만 하더라도 엄마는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남편을 버리고 엄마를 택할 거라고 말이지요. 그런데 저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아픈 동생만큼은 모른 척할 수 없었기에 그 동생만 제가 데리고 있으면서 보살펴 주고 있습니다. 엄마가 어떻게 살아갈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그동안 해준 것도 있고 만약 허투루 쓰지 않았다면 어느 정도 나중을 위해 저축을 해놓았겠지 하며 스스로 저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럴 뿐 아니라는 거 알지만 그렇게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생을 데리고 가는 날 엄마는 자식이 이럴 수는 없는 거라고 했어요. 자식이 이렇게 엄마를 버릴 수는 없는 거라고, 이건 경찰에 신고를 할 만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버리면 평생 저를 저주할 것이라고, 꼭 잘못되라고 빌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 모진 말을 쏟아내는 엄마가 밉다기보다는 안쓰러웠습니다. 왜 이 지경으로 만들 수밖에 없던 건지, 왜 그동안 받는 데에만 익숙해서 혼자 살아가는 법을 깨우치지 못한 건지 하고 말이지요. 엄마, 나는 엄마한테 할 도리 다 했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혹시나 동생이 엄마한테 짐 될까봐 내가 동생은 데리고 가잖아요. 이제 엄마도 엄마 스스로 한번 살아봐요. 내가 그 사람하고 이혼을 했다고 해서 엄마를 선택하겠다는 말은 아니에요. 나는 할 만큼 했고, 그리고 엄마가 나를 저주한다 해도 그냥 그 저주 받을게요. 엄마 말대로 자식들이 못해서 죄 받아야 하는 거라면 그렇게 할게요. 잘못되고 꼭 나중에 큰일 당할게요. 그런데 엄마와는 이제 끝. 나중에, 아주 나중에 엄마 거동 불편해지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볼 테니까 그 전까지는 엄마도 엄마 스스로 한번 살아봐요. 내가 그랬던 것처럼 그 누구에게도 의지 안 한 채 혼자 힘으로 말이죠. 언젠가는 엄마를 또 보살펴야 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 잘 압니다. 그래도 자식인데 그렇게 해야겠지요. 그런데 아주 당분간만 저도 숨을 좀 쉬고 싶어서 엄마를 멀리하는 겁니다. 마음을 굳건히 먹을 겁니다. 제 마음을 흔들어 놓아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지금의 굳은 마음을 좀 오랫동안 지켜나가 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